게임은 라미월드.
와, 이봐, 못 보던 놈인데 무슨 일이지?
올지어드 폰 에버렉을 찾는다.
아, 들어가 봐.
올지어드 폰 에버렉을 찾고 있는데.
그런 사람 없어.
올지어드 폰 에버렉이 여기 있다던데.
아이쿠, 저 형씨 한 방 먹었구만.
그럼 대신 네가 날 도와주면 되겠네, 동생.
난 느그애미 면상 본 적도 없는데.
됐어, 운거스. 그만 갖고 놀아. 내가 올지어드다. 여기 무슨 일로 왔지?
아니, 내가 올지어드다.
네가? 지랄하네. 내가 올지어다.
그럼 나는 지랄트다.
너희 모두가 올지어드라고.
그렇고 말고.
한 사람이 세 몸뚱이라 불알이 몇 개인진 관심 없고 뇌는 어느 몸뚱이에 있지?
<laughs> 말빨이 밀리지. 게르트 짬밥이 있는데. 씨. 덤벼. 붙어 빨리.
안 웃네. 뇌가 여기 들어있진 않나 보군.
<laughs>
난 주먹을 가졌거든.
덤벼. 어, 셀 텐데. 어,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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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어, 센 놈이구만. 센 놈이요. 어, 조심해야 돼. 해골 떴어.
저리, 사람 끌지 마.
패링 잘해야 돼요.
왜 그래? 겁먹었나?
저 자식 이제 뒤졌다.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야, 이렇게 해서 아드레날린만 쌓으면 돼. 넌 죽었어. 아드레날린만 쌓으면 되는 거야.
저리 계집애처럼 굴지 마.
죽었어. 아드레날린 쌓다면 삼 단계 쌓고 뛰면 되는 거지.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저 자식 이제 뒤졌다.
데미지 쌓아놨어, 데미지. 오이씨. 우후. Come on, come on, come on.
저 자식 이제 뒤졌다.
Nice!
너 꽤 하는데 우리 무리에 들어와도 손색이 없겠어. 내가 올지어드에게 데려가 주지.
Nice.
뭐라고 부르면 되나?
리비아의 게롤트.
충고 하나 하지. 리비아의 게롤트. 올지어드를 만나거든 지루할 틈 없게 만들어.
놈의 흥미를 자극하란 건가? 괴물을 죽이고 싶어하는 건 그쪽인데.
너 아니어도. 두목, 손님이 왔습니다.
어떤 조각품이 가장 비싸게 팔리는지 아나? 신의 동상과 왕의 흉상, 그리고 나체 동상이라네. 지금 보이는 이것과 같이. 자, 어떤가?
난 박스 거네스트의 작품을 더 좋아하네.
아, 코비어 학파 말이군. 자넨 옥센푸르트 출신인가?
아니, 그냥 거기 졸업한 친구가 좀 있어.
아, 보티첼리라면 차가운 돌덩어리에도 생명을 불어넣을 줄 알았건만. 하지만 이건 그저 바위에 불과하네. 이상적인 비율에 표면은 흠집 하나 없이 고통스러울 정도로 완벽해. 길가의 자갈만큼이나 생기 없이 따분하지.
한결 낫군. 한층 흥미로워졌어. 좋아. 급한 것부터 처리해야겠지. 그럼 자네도 우리 단원들과 함께 즐겨보겠나.
올지어드 두목님 만세!
두목님 만세!
두목님 만세! 두목님 만세! 오셔서 함께 드시죠.
이건 거절할 수 없겠는데. 와인 좀 가져오거라. 그리고 안주도.
하수도 괴물에 관한 정보는 있나?
전혀 없네. 위험하다는 것 말곤 몰라. 나도 내 요리사가 당하지 않았더라면 관심 없었을 거야. 하, 그렇게 가기 정말 아까운 솜씨였는데.
하수도에는 사냥감을 잡으러 갔었던 건가?
아니, 여동생인가 사촌인가랑 시장에 갔는데 그 멍청한 여자가 옥센푸르트 하수도에 두꺼비로 변한 왕자가 있다고 하는 소리를 믿고는 알잖나, 여자들이 어떤지. 왕자를 찾을 수 있다면 하수구가 대수겠나. 비시도 결국 여자였지. 하수도로 내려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네. 이런 일이 처음도 아니야. 어이, 건드리지 마. 저택 주인 딸인데 예를 갖춰야지. 미안하군. 무슨 이야기 중이었지? 아, 그래. 의뢰. 자네가 하려고?
우선 보수 얘기부터 짚고 넘어가 보는 건 어때?
걱정 마. 놈의 머리만 들고 오면 여기서 뭐든 원하는 대로 가져가도 좋다.
아주 관대하시군. 근데 난 정확한 값을 정하고 싶은데.
아, 좋아. 얼마를 원하지? 삼백? 사백 크라운?
사백오십 크라운.
그러지. 또 기념으로 갖고 싶은 게 있다면 그것도 주지.
괴물을 처리하지.
자신 있나 보군. 머리를 들고 와. 그럼 보상을 주겠다.
두목이랑 한번 말해봐.
전쟁을 겪었구만. 얼굴에 쓰여있네.
술 좀 조져. 조져버려.
한잔하고 잔을 돌리고 벽에는 럼주가 아흔아홉.
그래, 진짜 아흔아홉 통 있으면 좋겠네.
괜찮아, 형씨? 에? 창고에 한번 가볼까? 거기 술 더 있을 텐데.
이봐 너! 고양이 눈깔!
난 게롤트야.
난 고양이 눈깔이라고 부를 건데 문제 있어?
요점만 말해.
너한테 제안을 하지, 고양이 눈깔. 꽤 짭짤한 제안이야. 누가 내 친구 클루이베르트를 죽였어. 누가 그랬는지 찾아서 그 새끼 목을 따버려. 할 수 있겠지?
계속해봐.
클루이베르트는 피스텍을 팔았어. 며칠 전에 보우던으로 배달을 갔는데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았어.
현장엔 가봤나? 시체를 보긴 했고.
아니, 하지만 클루이베르트는 믿을 만한 녀석이야. 우리랑 만나기로 했는데 안 왔다고. 그럼 죽었다는 소리지. 내 친구를 죽인 개자식을 찾아서 죽여줘. 돈은 최고가로 지불할게. 어때?
한번 생각해보지.
클루이베르트는 너랑 비슷하게 이마에 흉터가 있어. 그걸로 시체를 구분할 수 있을 거야.
생각해본다고.
그거 알아, 고양이 눈깔? 난 사람을 딱 보기만 해도 어떤 놈인지 알 수 있어. 장담하는데 넌 내 부탁을 들어줄 거야. 옥센프르트에서 날 찾아. 중앙광장의 연금술 여관이야.